오, 뭐야, 챌린저예요?
짜잔. 더블업 챌린저입니다. <laughs>
그 신청하신 게 1년 전이잖아요.
좀 많이 오래됐죠?
저희가 이제 열정을 봤습니다. <laughs> 저희가 원래 이제 한 챔피언 나오면 좀 쿨타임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분은 두 번 신청했어요.
맞아요. 23년에 한 번 하고 24년에 한 번 했죠.
네. 원딜 브랜드로 최고 티어가 어딥니까?
최고 티어가 이제 그랜드마스터 찍먹 5번.
그렇죠. 예.
네.
그 정도로 원딜 브랜드에 일가견이 있으신 기장이님 반갑습니다. 따로 뭐 방송이나 이런 거 안 하시고 정말 그냥 바디 프로필 찍으러 오셨잖아요.
네, 방송 안 합니다. 그쵸, 그쵸. 이거 하고 이제 졸업해야죠.
그렇죠. 이제 롤을 접고 이제 롤체로 다. <laughs> 혹시나 내 인생 마지막 롤을 장식하러 오실 분들 연락 주시고요.
<laughs> 네.
역시나.
<laughs>
이거에 뭐 장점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브랜드라는 게 정글 브랜드도 정말 각광을 받았었고 했었지만 원딜 브랜드는 정말 크랙 픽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사람들 아무도 안 하는 픽이긴 하죠.
예.
일단 브랜드 원딜이 좋은 점이 하나가 있는데 날먹 딜교가 되거든요.
예.
WE로 라인전이 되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예전에는 그 날먹으로 킬각 보기가 되게 쉬웠는데 너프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는 딜이 안 나오는데 어쩔 수 없이 그쵸, 그쵸.
네. 그런데도 이거 하고 계시다. 예, 좋습니다. 이거 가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소라카를 하시네.
일단 챔피언 올려놓을까요?
첫 번째는 비밀로 해야 돼요.
아, 올려놓으면 안 되나? 네, 예, 예.
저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일단 비밀로 하고.
아, 여기에서 약간 블랙리스트일 수 있군요.
그쵸, 그쵸.
적이 많다.
배는 웬만하면 카시오페아 고정합니다. 룬은 옛날에는 되게 이것저것 많이 들었는데 이것도 룬도 고정합니다.
예. 어수도 안 들고 유성을 들어요?
네, 무조건 유성 듭니다. 유성 보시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스킬로 피해를 입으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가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브랜드는 그래가지고 스킬 두 번만 맞추면 유성이 두 번 터져요. 패시브가 스킬 판정이 돼가지고.
패시브가 한 틱당 딱딱딱 들어가잖아요.
맞습니다.
이거 한 번 당 그럼 쿨 타임 줄어요?
그쵸. 유성 주는 게 보여요.
어, 그래요?
네네. 그래가지고 유성을 고정으로 듭니다. 그리고 보조룬도 브랜드 패시브가 이제 불길 묻어있는 미니언을 잡으면 mana가 차거든요. 그래서 침착을 안 듭니다, 저는.
아, 여러분 한 판 미리 하고 왔습니다. 속전속결이었어요.
네.
아, 뭐 게임이 터져가지고. 일단은 우리 서폿이 그래도 전판보다 훨씬 나은 게 말씀하셨잖아요. 브랜드 원딜은 이런 CC기가 있는 서폿이 훨씬 좋다.
그쵸, 그쵸. 일단 스킬 연계를 3타를 해야 되는데 이런 CC 있는 서포트들은 연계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네.
일단 1레벨 무조건 W를 고정을 하고 일단 우리 팀한테 또 이거 또 처음 시작할 때 알려줘야 되거든요.
11 W 찍어야 되죠. 네. 네.
이거 3개 찍기 전까지는 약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보세요. W를 썼는데 mana가 풀이죠? 왜냐? W를 써서 패시브 묻은 애들이 죽어가지고 바로 mana가 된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mana가 차기 때문에
와, 봐봐. mana full이야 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저 불길이죠. 저 패시브가 묻어있는 애들한테만 그러기 때문에.
트위치가 직선을 오니까 불도 한 번만 뿌려놓고 싸움을 볼만 하거든요.
이거 잡았는데요?
웬만하면 정글 줄게요, 기분.
아, 그래요? 원딜인데?
어차피 먹어도 크게 강해지는 게 없어가지고.
아, 브랜드 원딜이요?
그쵸, 그쵸.
얘 봐, 누커잖아요.
코어가 횃불 나올 때까지는 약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강해지진 않아요.
아. 자, 여기서.
이게 3렙을 찍고 하는 게 좋거든요.
자, 여기서 싹 잡혔어요. 훗! 아예!
그러니까
어! 따! 방금 하시려던 게 어떤 콤보예요? 점멸 EQ인가요?
이제 Q플을 하고 날라오는 사이에 E로 불을 맞춰가지고 스턴을 넣는 거거든요.
아, E는 이제 hitscan이잖아요. 총으로 치면은.
그죠? 즉발기여가지고.
즉발 바로 묻고.
네.
Q는 투사체니까 날아가는 도중에 E가 묻는구나.
네. 맞습니다.
아, 그래. 첫 템은 뭐 갑니까?
무조건 운명의 재를 갑니다.
양피지도 안 가네요.
저 양피지는 아까 말씀드린 패시브로 마나 수급이 돼가지고 라인전 딜을 조금 올려줘야 돼요.
왜냐면 이제 어두운 불꽃을 가시는 거면 이제 양피지도 하위템에 있는데 가신다.
네. 전판이랑 다르게 분위기가 조금 좋네요.
전부는 뭐 하기도 전에 게임 끝내서.
<laughs> 이렇게 서포터를 같이 올려보내면 좀 좋아요.
아, 원딜 대 원딜로 하면 체급이 밀리진 않겠네요.
네. 그쵸, 그쵸.
왜냐면 원딜러인데 CC기 갖고 있고
애초에 미드 라이너기 때문에
폭딜도 가능하고.
브랜드 원딜이 좋은 게 이렇게 맞춰놓으면 이제 이 불타는 범위면 2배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즈리얼 아닌 원딜의 경우는 CS를 먹으려면 무조건 불을 맞아야 돼요.
아, 이즈리얼이라 저게 안 맞는 거구나.
그쵸, 그쵸. 팀원들이 집 타임이 조금 안 좋거든요.
근데 트위치가 하자네요. 뭐 이미 먹혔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엄청 공격적인 친구네.
네.
잡을만 하네요. 와, 이거구나.
나이스. 그렇습니다.
와, 이거구나.
네. 이게 즉발로 터져가지고 반응을 좀 못해요, 사람들이.
이건 반응하기 힘들겠네. 자, 확실하게 킬 내주고요. 자, 스턴 먹여놓고.
일단 이거 깔끔하게 잡고 저는 또 내려갈게요. 이러면서 계속 쓰레쉬는 위로 올려보내고 저는 계속 받아 먹으면서 결국에는 이제 동성장을 했을 때 원딜보다는 딜이 기대치가 높거든요.
어쨌든 범위기고.
네.
와, 유성 쿨 타임 주는 거 봐, 저거.
스킬 두 번만 맞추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지금도 봐봐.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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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틱틱틱틱이 줄거든요. 그래서 두 번이 맞으면 무조건 유성이 두 번 터져요.
와, 자, 불꽃 나오고요. 신발까지. 신발은 마법사 신발 고정인가요? 풀감신 같은 거 안 가나요?
불감신이 그렇게 딱 좋지가 않아가지고.
얘는 한 번 콤보에 좀 잘 넣는 게 중요하니까.
그쵸. 저 지속딜 도트로 터지는 게 마관이 다 터지니까 무조건 마관신을 쓰는 편이긴 한데 가끔 솔랭 특성상 올에이디가 나올 때도 있고 뭐 올에이피는 잘 안 나오지만 그 경우에는 이제 닌탑이나 헤르메스 신는 편입니다.
네.
브랜드 원딜의 또 이제 두 번째 장점이 오브젝트 굉장히 잘 잡혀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위에 보이시나요? 이거?
아, 저 불 3개 있네요.
네, 이게 이제 패시브 스택이거든요. 이 중간 보스 브랜드만 보여요.
아.
이야,
이게 귀여운 꿀팁입니다.
오늘 스킨 뭐 판매.
<laughs>
아, W 4개만 찍고 그 다음 E를 찍어요?
이게 진짜 꿀팁인데 보통 보시면 W를 5개를 줘버리면 원거리 미니언이 한 방에 죽어버려요.
네.
근데 이제 W를 4개 줘가지고 WE 콤보를 계속 쓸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아, 일부러 한 방에 안 죽게.
네.
자, 궁은 기가 막히게 들어갔거든요?
이거는 살짝 저는 거리 조절하면서 할게요.
네. 그러니까 멀리 관망하면서 이거만 해도 밥값이에요. 자, 방금 또 유성 계속 터지고요. 유성 또 나가고요.
한타가
유성이 몇 번 나가는 거야?
<laughs>
아니, 스킬을 아까 붙여놨는데 계속 나가? 잡았는데? 헐.
제가 아까 말한 이제 W를 4개 찍는 이유가 다 찍으면 한 방에 죽어버려서.
아, 이거네. 이러면 그럼 이제 Q 찍나요, 또?
네, 저는 W 그냥 안 찍습니다.
와.
계속.
아.
이게 나중에 미드 라인에서 막 대치 구도들이 나오잖아요.
네.
후반 가면 갈수록 그때 이제 빛을 발할 거예요.
빛을 발하겠네요, 이게. 자, 확정 스턴 넣어놓고, 녹이고요.
저는 갈리오 들어올 때
공자. 아, 근데 이거 위험한데?
잠시만요.
스턴 넣고, 하고, 패시브 터지면서 유성 계속 들어가고,
이거는 이렐리아가 없는 싸움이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거든요.
bottom까지 밀립니다. 아트록스 와서. 뭔가 막 초반에 확 터트려야 되잖아요, 저런 조합.
네, 좀 빠져가지고
아, 쉴드. 아이고, 막혔고.
이거 유충 때문에
와, 이거 다 잡을 뻔했는데.
이거 이렐이 게임을 안 하고 있었네.
아, 이래는 나갔네요.
네, 삐져가지고 가버렸네. 이번 판은 조합이 괜찮거든요. AD 둘에 든든한 탱커 하나에 1AP를 몰아줬기 때문에 이런 판은 이제 제가 해줘야 된다. 초반에는 눕습니다. 그냥 똑같이.
네. 초반에 누워야 되고, 이게 이즈리얼이라 못 봤지만은 팔이 짧은 친구들한테 WE 콤보가 딱 통하잖아요.
그쵸.
이 친구는 팔 딱 짧으니까 이즈리얼과는 다릅니다.
네.
견제를 좀 줄 수가 있다. 요런 식으로.
계속 갉아먹을게요.
네. 자, 요런 식으로 계속 견제 먹었고, 야, 나이스 탐켄치 좋았어.
할만하거든요.
까비 점멸 뺐다. 나이스 패시브 터지고요.
탐켄치가 혼자 잡을만 하거든요.
네. 잡아. 평타.
아이고, 이래.
뭐야? 아, 뭘 때린 거야?
중앙 깨는 척을 한번 해봐.
됐다. 됐다.
알겠어요?
맛있고요.
아, 이번 판은 좀 미드가 좀 많이 힘들어하네요.
니코킬입니다. 다행히.
그래도 그 상태가 좀 잘 커가지고 충분히 앞에 이제 또 든든한 탱커가 있으면 딜 넣기 좀 쉽긴 하거든요. 얘는 CS 먹으려면 이제 무조건 맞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런 식으로 좀만 나온다 싶으면 바로 이거죠. 그냥 WG 당하는 거죠.
그치. 이제 이렇게 쭉 갈다가 각이 보이면 킬각을 봐도 되거든요.
자, 상대 서폿이 라인에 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 팀 서폿이 또 딴 데서 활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여지가 있어요.
그런 거 수도 있어서
네. 잡았죠?
나쁘지 않거든요. 풀도 빼가지고 위에서 이득 하나 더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이거 이득인데 이러면? 그니까요. 여기서 이득 보면 되거든요.
제발.
여기서 이득 보면 되거든요. 아이 뭐. 예. 근데 살렸잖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요네 형이 유리만탄인데 저 형 살린 것만으로 <laughs> 게임에.
<laughs> 그쵸, 그쵸.
예?
오?
그렇지. 먹뱃 도발 섹시 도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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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섹도시발 그렇지. 이거야. 이게 이제 브랜드 혼자 bottom을 지키면서 심지어 역갱까지, 아니 뭐랄까 그 역으로 따버리면서 벌어진 상황 아닙니까?
오, 나이스.
너무 좋은데? 시야 장악해주면서 갑니다. 맞췄다. 와, 스턴 연계까지 깔끔하게. 궁극기 지금 휘젓고 있어요.
아,
Q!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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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방금 제가 니코 W를 맞추면서 니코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Q 전에 제가 W를 못 맞췄어요.
아! 우리 쓰라고. 어우, 야, 아찔하노. Q 맞추는 거야? 아, 그럼 두 개는 못 맞췄네요?
네.
아프지? 아, 근데 이 W를 마스터 안 해가지고 E까지 연결하는 게 진짜 완전 핵심이네.
네. 날먹을 할 수 있는 포인트예요.
네. 자, 이것도 방금도 Q, E를 해가지고 맞추죠.
같이 봐줄만 하거든요?
요런 식으로 맞춰주고.
계속 긁어주고. 이번 용 때가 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빨리 너트하고 빼야겠네.
다 있나요? 없긴 했는데.
할만하거든요?
공은 잘 지금 들어갔었는데.
아, 그런데 오긴 하는데.
어우, 생각할 게 너무 많아. 일단 니코는 닦고. 예? 하나, 둘, 셋. 오. 야, 생각할 게 너무 많네.
네. 근데 충분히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렇지!
네, 시간 좀 많이 끌어가지고. 아, 근데 니코를 못 땄네. 이게 제가 라일라이 나왔었으면 좀 더 각을 잘 봤을 것 같긴 한데 집을 못 갔다 와가지고.
근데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결국에 많이 빨았고 상대를.
네. 네.
완전 손해 싸움에서 그나마 좀 비빈 싸움이 되지 않았나.
네. 저는 붙어줄게요, 바로.
그렇죠.
나이스 탐켄치 형. 고마워요 탐켄치 형.
괜찮거든요, 이거?
자, 지속들 계속 들어갑니다. 유성까지. 이거 포병이에요 이거 그냥.
크게 돌게요. 다이애나 따고 드레이븐까지 볼만하거든요.
여러분 일로와.
나이스.
일로와. 탐켄치 형이 너무 잘해줬다.
네, 제가 약간 빨렸는데 제가 먹어가지고 지금은 조금 애매해요.
네. 이거 소렌을 아직도 쳐?
뭐지?
채팅으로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나 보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이미 차단을 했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강제 소렌 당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일단 상대가 마저를 아무도 안 가니까 마저를 가면 역병의 보석을 섞는 게 좋고, 만약에 저희 팀 미드가 요네가 아니었으면 핏빛 저주 이거 섞어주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같이 깎이니까. 일단 3코어까지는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비에고 쪽에서 같이 하는 게 좋겠죠. 이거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맞췄죠? 가시고요.
쭉 붙어줄게요. 그거를 좀 생각하면서 하는 게 좋아요.
오, 나이스. 니코 이 딱 피했습니다.
저는 용 버스트 하죠 그냥. 요네가 또 좋은데요?
연애 모함.
나쁘지 않은데?
어?
오.
웬일이야? 야.
결국엔 보답하거든요, 요네는.
아니 이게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만든다더니 라고 하면 안 되겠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죠?
171에서 581까지 올라왔거든요.
<laughs> 진짜 챔피언이 잘못되긴 했네.
<laughs> 이거는 제가 웃는 싸움이긴 하거든요. 나이스.
아, 1등! 오늘 이렇게 해서요, 원딜 브랜드 하고 계시는 기장님들 모셔봤는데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찌 보면 오늘이 이제 마지막 롤이라고.
그쵸, 그쵸. 이제 저는 롤체도 하고, 이 솔랭이 만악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다들 좀 스트레스 안 받고 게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